아, 할 말이 뭔데?
지금 상황에 내가 할 말은 아닌데. 아, 이걸 말해야 돼 말아야 돼 정말.
아, 뭔데?
야, 너 흥분하지 말고 들어. 나 폭행당할 때 범인 손목에 흉터 있었다고 했잖아.
어.
아, 미치겠네 정말.
아, 뭔데, 형?
오늘 우연히 재현 씨 손목을 봤는데 똑같은 흉터가 있더라고.
진짜?
아니, 사람마다 흉터 하나씩 가지고 있는 거잖아, 그지? 근데 왜 하필 왼쪽 손목에 똑같은 흉터가 있는 거냐고. 설마 아니겠지?
그러긴 증거가 너무 많잖아. 깨진 펜던트 조각, 팔의 상처. 어떻게 이렇게 많은 우연이 겹칠 수가 있겠어?
아, 그렇긴 한데.
그 자식이 범인이야. 확실해.
오, 야야야야야야야, 너 어디가?
그런 놈이 수진 옆에 붙어 있잖아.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. 형, 고마워.
아, 괜히 얘기했나? 아, 저거 또 사고 치는 거 아니야?
뭡니까 또?
너 나랑 얘기 좀 하자. 따라와.
아니, 뭐 하는 짓이야?
야, 이 뻔뻔한 새끼야. 네가 감히 그러고도 수진 옆에 붙어 있어.
뭔 소리야 도대체?
묻지마 폭행 피해자가 네 팔에 있는 흉터를 봤다고 증언했어.
누가? 양국희 씨가 그래요? 이젠 아주 친구들끼리 작당을 하고 날 범인으로 몰 생각을 하네.
그건 확인해보면 되겠지.
뭐 하는 거냐고!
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아까 좀 다쳤어요. 왜요? 다친 것도 문제예요?
너 국일이 형이 흉터 본 거 알고 장난친 거지? 어?
참, 할 말이 없네요. 더 이상 말도 안 되는 억측에 놀아나고 싶지 않으니까 마음대로 생각해요.
너 씨.
이번에도 또 때리면 정직 처분으로 끝나지 않을 텐데 잘 생각하고 행동해. 공무원이잖아. 수진이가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딴 소리나 하고 있다니 진짜 안심하네. 수진이가 왜 당신을 평생 안 본다고 하는지 이제 알겠어.
경찰이면 경찰답게 확실한 증거를 갖고 와. 응?
네가 말하는 증거, 끝까지 증거 내가 가져와서 네 눈앞에 들이밀어 줄 테니까 기다려. 네 정체 내가 반드시 밝혀내고 말 테니까.